우리가 은혜가 있으면 예수, 예수 한 단어만 들어도 가슴이 감동이 일어나고 예수, 예수 그 은혜로 인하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은혜가 오늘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단한 삶을 가지고 오신 여러분들에게 구원으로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삶을 향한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거룩한 삶을 향한 결단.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노라 하면 선택과 결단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인생의 기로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 어떤 결단을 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흥망성쇠가, 가정의 흥망성쇠가, 교회의 흥망성쇠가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은 제 목회 여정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영광과 인생의 경험과 지혜에서 나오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인생의 위기의 순간에 어떻게 결정하느냐, 결단하느냐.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오늘의 위기, 또 앞으로 당면한 여러 가지 위기들을 잘 극복해낼 수 있을 거예요. 음, 참 하나님의 은혜지요. 하나님께서 이런 영감을, 은혜를 주신다는 것. 어떻게 결단해야 하느냐. 언젠가 켄 던더라는 영화를 보았습니다. 대략의 줄거리는 이런 거예요. 미국 부통령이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래서 한 여성 상원 의원인 레이디 핸슨이라고 하는 배우가 부통령 후보로 지목되면서 청문회에서 온갖 루머와 스캔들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후보자는 전혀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음, 마침내 스캔들이 거짓으로 판명되고 어렵게 부통령의 자리에 오르게 되죠. 대통령은 그를 만나서 왜 진작 진실을 말하지 않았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제 인생의 원칙은 정직과 신뢰입니다. 이것은 말로 변명한다고 회복되어지는 것이 아니지요. 제 정치 생명이 위협받는다고 해서 저의 원칙을 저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제 정치 생명이 위협받는다고 해서 제 원칙을 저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깊은 생각을 하게 하는 장면입니다. 깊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무엇을 어떻게 선택하고 결단해야 하는지요. 그런데 이 선택과 결단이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principle, 원칙, 원칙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평소에 원칙이 없으면 감정에 휘둘립니다. 변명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휘둘리게 됩니다. 두려워하게 됩니다. 염려하게 됩니다. 방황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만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삶의 원칙을 갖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삶의 원칙은 성경입니다. 어려울 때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이 고난의 시절에 성경을 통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그리고 성경의 핵심 진리인 십자가를 붙잡는 것이죠. 그럴 때 거기에 평안이 있고 담대함이 있고 승리가 있는 것이에요. 이것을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법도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굳게 결단하였나이다. 아무리 어려워도 감정이 아니라, 아무리 어려워도 여론이 아니라, 아무리 어려워도 변명이 아니라 성경적 원칙을 갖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이십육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문으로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소위 성전 입장 기도문이에요. 성전에 들어갈 적마다 드리는 기도문입니다. 시인은 성전 문 앞에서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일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기 세 가지 내용이 들어있네요. 첫째는 기도지요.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나의 삶을 판단하소서. 두 번째는 확언입니다. 확언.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멋진 말이죠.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세 번째는 확신입니다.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 멋있어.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세 가지 내용이 있는 거예요. 기도가 있어요. 여호와를 나를 판단하소서. 확언이 있어요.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확신이 있어요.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이 세 가지 주제가 뒤에 이제 앞으로 계속 설명되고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편 이십육 편의 주제는 그리스도인의 완전이에요. 완전. 오늘 일 절 보겠습니다. 나는 일 절 보니까 내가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십일 절 봅니다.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물론 죄인된 인간이 누구도 완전할 수 없죠. 여기에 완전은 전혀 흠이 없는 온전함이 아니라 예배자로서 성화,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열망과 결단이에요. 나는 이렇게 이제 예배자로서 거룩한 삶을 살겠습니다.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제 삼 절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 봅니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이걸 오늘 우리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성경을 매일의 양식으로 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 절 보니까 허망한 자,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험담하지 않겠습니다. 비방하지 않겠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악한 자의 집회에 참석하지 않겠습니다. 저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유혹은 피하고 불의는 대적하겠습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육 절. 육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함을 얘기합니다. 누구를 탓하지 않고 매일 나를 성찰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감사하고 주의 행하신 일에 대한 찬양입니다. 오늘 우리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일체은혜 범사 감사로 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성전을 사랑하겠다는 얘기죠. 예배를 가장 귀히 여기고 힘을 다해 섬기겠습니다. 이처럼 시인은 세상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성경에 근거한 삶의 원칙대로 살겠다고 결단합니다. 이처럼 완전한 삶을 구하고 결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시죠. 그것이 오늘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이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내 발이 평탄한 데서 싸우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내 발이 어디에 섰어요? 평탄한 데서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리 가운데서 이제는 여호와를 송축하고 찬양하겠다는 것이죠. 이렇게 인생의 원칙을 갖고 사는 자에게 하나님이 평안함을 주시고 견고함을 주시고 충만함을 주시는 것이죠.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요즘 보면 참 안타깝게도 음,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종종 극단적 선택을 하는 안타까운 일들을 보곤 합니다. 개중에는 교회 장로들도 있죠. 어디 장로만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얼마 전에 한 후배 목사가 밤중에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아끼는 후배 목사인데요. 뭔가 예감이 이상해서 제가 사정해서 급히 만났습니다. 그가 울면서 하는 말이, 형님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 악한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음, 음. 그의 얘기를 제가 들어주고 같이 울어주고 그러면서 우리 십자가 다시 붙들자, 다시 한번 살아보자, 다시 한번 잘해보자 위로하고 격려했더니 은혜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그가 정신을 차리고 새 힘을 얻어서 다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극도의 위기의 순간에 혼자 무엇을 결정하면 위험한 거예요. 절박한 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그 순간에 나의 아픔을 공감하고 나를 믿어주고 나와 함께할 그럴 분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 돼. 그럴 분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함석헌 선생님의 시 한 구절이 생각이 납니다. 그대는 한 사람 가졌는가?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 아니야, 아니야, 그 사람은 그런 사람 아니야, 말해줄 한 사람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내 마음이 외로울 때, 죽고 싶을 때에, 아니야, 아니야, 그 사람은 그런 사람 아니야, 말해줄 한 사람 그대는 가졌느냐? 그런 사람 가졌거든 그는 행복자니라. 그를 가진 세상도 행복자니라. 어때요 여러분? 당신은 그런 사람 가졌어요? 그런 한 사람만 가져도 행복자인데, 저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내가 엄청난 잘못을 했어도 아니야, 김성년은 그런 사람 아니야 말해줄 그런 친구 나는 있다고요. 그런 사람은 어디서 만나는 거예요? 직장에서 만나요? 아니면 학원에서 만나요? 아니면 사업장에서 만나요? 그런 사람 어디서 만나? 우리 서초교회에서 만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 이런 사람과 교회에서 우정을 쌓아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아니야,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야. 내가 보증해. 그가 설혹 잘못했을지라도 아니야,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야. 말해줄 한 사람. 그런 우정, 그게 신앙생활이고 교회생활이에요. 그래서 한 신학자는 이런 멋진 표현을 해요. 이게 신학자야. 우정은 임마누엘의 또 다른 표현이다. 우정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또 다른 표현이다. 이런 우정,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함께 쌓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서 쌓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위로와 우정에는 한계가 있어요. 음. 구약에 보면 다윗과 요나단이 친구 사이입니다. 그들의 우정은 그야말로 임마누엘의 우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들도 어쩔 수 없이 울면서 헤어져야만 했습니다. 분명 다윗에게 있어서 요나단의 우정은 극단적 선택으로 나아가지 않는 아주 방패막이가 되었지요. 요나단이 없었다면 다윗은 그렇게 살 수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우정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우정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할 겁니다. 우정으로는 부족해요. 평소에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이 단어 써볼게요. 자기 통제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자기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자기 통제 능력이 있어야 돼요. 어떤 경우에도 상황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사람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사람은 다 세 가지 휘둘려요. 상황에 휘둘리고, 사람에 휘둘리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나를 다스릴 수 있는 통제 장치가 되어 있느냐, 거기에 대한 훈련을 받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위기의 상황에서 결단은 평소에 훈련된 핵심 가치, 핵심 가치에 근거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핵심 가치로 붙들고 있느냐, 곧 성경적 원칙이 분명해야 위기의 순간에 바르게 결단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이 뭐예요 도대체? 이 성경, 네? 이 성경이 정말 나의 핵심 가치고 나의 삶의 원칙이 되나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또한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온전케 하는 핵심 가치로 삶의 원칙으로 믿으시면 아멘.
이 성경이야말로, 이 성경이야말로 나의, 나를 온전으로 이끄는, 온전케 행하는 삶의 가치요, 핵심 가치요, 삶의 원칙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고난도, 어떤 억울함도, 어떤 손해도, 어떤 유혹도, 어떤 위협이 있더라도 우리는 시인처럼 이 성경적 원칙을 지키며 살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자, 아까 시인처럼, 자, 제가 앞부분 읽으면 여러분 뒷부분 읽으면 좋겠어요. 시인처럼 우리 결단해 보여요. 자, 성경을 매일에, 거짓말, 유혹은 누구를, 일체은혜, 예배를. 이것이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가르치고 그리고 자기가 실천해서 모범을 보인 삶의 원칙이란 말이에요. 교회를 그냥 다니는 게 아니에요. 성경 들고 다닌다고 성경이 나를 어떻게 해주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삶의 핵심 가치, 이걸 나의 핵심 가치, 세상이 어떠할지라도 나는 이 원칙을 고수하며 살겠습니다 라는 거야. 오늘 여러분들이 이 삶의 원칙을 고수하는 입장에서 마음에서 다 같이 오른손을 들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서 세상이 어떠할지라도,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어떤 사람이 나를 어떻게 모함할지라도 내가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살겠습니다. 우리 한번 하나님 앞에서 선서해 보겠습니다. 제가 앞부분 하겠습니다. 성경을, 거짓말, 유혹은 누구를, 일체은혜, 예배를. 아멘. 이 삶의 원칙을 우리 모두 어려울 때에 그대로 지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서초교회를 개척한 지 한 이 년쯤 되던 해에 교인들이 한 칠팔십 명 이렇게 모였을 때의 일입니다. 교회 봉사에 아주 열심히 던 아주 특심을 가지셨던 한 집사님이 은밀히 저를 찾아와서 한 제안을, 한 요청을 하는 거예요. 장로를 시켜달라는 거예요. 장로직을 저에게 요청을 했어요. 그때 저는 사십 대 초반, 마흔한 살이었어요. 이분은 육십 대 이제 초반이었습니다.
자신의 나이와 그리고 교회 봉사에 대한 공헌으로 볼 때에 그건 당연히 자기를 장로를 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교회 비전이나 그분의 인격으로 볼 때 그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어요. 하지만 당시 집사님 내외분과 그 다음에 아들, 딸과 그리고 며느리와 그리고 그 자녀들까지, 손자들까지 합쳐서 칠십, 팔십 명 되는 교회 속에 열다섯 명, 열여섯 명이 일가족 모두가 교회 중요한 부서에서 봉사하고 있었기에 선뜻 그걸 거절하기가 어려운 처지였어요. 참 여기에 담임 목사의 고민이 있는 거예요. 음. 요구를 받아들이면 처음부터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은 무너지는 거죠. 제가 왜 교회 개척했겠어요? 다른 교회에 내가 청빙받아서 담임 목사로 갈 수도 있어요. 청빙한 건 이 시대의 교회다운 교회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해서 교회를 개척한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받아들이면, 그걸 받아들이면 처음부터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은 무너지는 거예요. 거절하면 일가족 열다섯 명이 빠져나가서 교회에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려워요. 염려가 돼요. 고민하게 돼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결단했겠습니까? 네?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결단했어요. 그래, 성경적 원칙을 지키자. 그래, 사람 의지하지 말자. 교회다운 교회를 위한 성경의 원칙대로 가자. 유혹은 피하고 불의는 대적하자. 그리고 그분을 만나서 정중하게 미안한 마음으로 거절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예상대로 일가족 모두가 교회를 떠났습니다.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그분 자신과 자, 가족들을 생각하면 미안함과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결단 이후에 교회는 참 놀라운 성령의 역사예요. 한 마음으로 똘똘 뭉치게 되었고 일 년 안에 교회가 배가 부흥되는 은혜가 이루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적 원칙을 붙잡는 것, 성경 흔들리지 않는 것. 이 성경적 원칙을 붙잡는 결단을 위해서는 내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자기 감정을 다스리는 통제 장치가 내 속에 있어야 돼요. 나를 다스리는 통제 장치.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얘기를 들어도 사람에게 휘둘리지 아니하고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통제 장치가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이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그 통제 장치가 다름 아닌 예수 십자가를 붙잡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 서서 이렇게 입을 열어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이건 오늘도 저의 기도예요. 이번에 두 주간 저도 쉬면서 얼마나 많은 기도를 이 기도를 했는지 몰라요. 오 끼리 엘레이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이미 죽었어야 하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주의 은혜로 살리시고 지금까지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오나 하나님 아버지, 저는 두렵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아기같이 어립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십자가 앞에 왔습니다. 십자가에 내가 죽습니다. 나는 이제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 사십니다. 이제는 무엇이든지 기도로 행합니다. 감사로 행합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행합니다. 말씀 따라 살겠사오니 죽든지 살든지 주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나를 선하게 인도하옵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기도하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담대하게 되는 거예요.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무서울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한 대로 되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내가 기도한 대로 안 되어도 그것이 합력해서 더 잘 되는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있는 줄로 믿고 찬송하며 가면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은혜야. 내가 죽으면 돼. 죽으면 죽으면. 나는 어, 끼리엘레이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죽었어야 하는 죄인입니다. 오, 주님, 그러나 두렵습니다. 염려됩니다. 내가 오늘 다시 십자가에 죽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는 이런 자기 감정 통제 장치가 작동되고 있는지요? 인생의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결단해야 하는가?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혼자 결정하지 말고, 어려울 때 위기의 순간에 혼자 결정하지 말고 한 사람 신뢰할 만한 믿음의 멘토, 친구를 찾아 우정을 나누라. 그런 친구 있어요, 여러분? 정말 절박할 때, 정말 어려울 때 그런 친구 혹시 없거든 저한테 오세요. 제가 한밤중이라도 어디서든지 만나드릴게요. 정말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 친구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저를 찾아오세요. 제가 만나드릴게요. 자기 감정, 경험, 지식이 아닌, 그럼에도 성경적 원칙을 지켜라. 성경적 원칙을 지켜라. 일체 은혜에 범사에 감사하라. 어떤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도 성경적 원칙을 지켜라. 자기 감정 통제 장치인 십자가 앞에 서라.
예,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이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어떤 결정을 할 때에, 어떤 결단을 할 때에 너무너무 소중한 지혜예요. 속상할 때, 마음 불편할 때 하지 말고 평안 가운데서 하라는 거야. 평안할 때. 무엇이든 속상할 때 하는 건 다 실수예요. 속상할 때 결정하는 건 다 실패예요. 속상할 때 결정하는 건 다 잘못되는 거예요. 평안할 때, 평안할 때. 시편에 보면 다윗은 숱한 대적에 의해서 위급한 상황들을 만납니다. 정말 죽을 지경에 어려운 일들을 만납니다. 근데 다윗은 놀랍게도 그런 중요한 결단을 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백팔 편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마음을 정하는 순간 하나님을 노래하며 마음을 다하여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찬양이 터져 나올 때, 거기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때에, 나도 모르게 내 속에서 기쁨이 넘칠 때에, 하나님의 주시는 자유가 있을 때, 그때 그때 결정하는 거야. 그때 결단하는 거야. 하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으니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되든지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따르고 하나님만 노래하겠다는 결단이에요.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자의 결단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결정이든 마음이 평안할 때 하는 것입니다. 평안이 없을 때 어떤 결정이든 유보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기쁨과 감사와 기도가 가득할 때 그때 결정하는 거예요. 그때 그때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그때. 그러면 하나님이 그의 길을, 그의 삶을 흔들리지 않게 견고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십이 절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내 발이 평탄한 데서 싸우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큰 소리로 아멘. 다시 한번 읽습니다. 내 발이 평탄한 데서 싸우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이런 거룩한 삶을 향한 결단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정말 말씀 원칙을 지키며 살아가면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게 하셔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 십자가, 십자가를 붙잡는 거야. 그러면 거기에 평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없이 부족한 자요 아무것도 아닌 자에게 영감 주시고 지혜 주셔서 말씀을 볼 적마다 하나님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떤 경우에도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환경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자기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그런 경우에 삶의 원칙을 지키며 십자가를 붙들고 평탄한데 흔들리지 않는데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